정신적 고통이 발생할 때 이를 회피하려는 본능은 자연스럽지만 이는 고통을 지연시키고 강도를 더할 뿐이다. 그러므로 고통을 피하기보다 정면으로 마주하고 그 근원을 탐구해야 한다. 이때 시선을 외부가 아닌 내면으로 돌려 원인을 찾아야 한다. 일반적으로 외부에서 원인을 찾으려 하지만 진정한 원인은 내면의 집착에서 비롯된다. 집착을 면밀히 관찰하면 집착의 대상과 집착하는 나 모두 허상에 불과하다는 사실이 드러난다. 예를 들어 지적 능력에 집착한다고 가정하자. 누군가 이를 비판하면 고통이 생기는데 이는 지적 능력을 나와 동일시하며 집착하기 때문이다. 비판은 지적 능력이 아닌 나 자신을 공격하는 것처럼 느껴진다. 그러나 지적 능력은 상대적이고 가변적이다. 사람에 따라, 시기에 따라, 신체 상태에 따라 끊임없이 변한다. 이런 불안정한 특성에도 불구하고 과연 여기에 정체성을 둘 이유가 있는가? 지적 능력은 나가 아니며 집착의 대상으로서 실체를 갖지 않는다. 따라서 집착의 대상도 그 집착을 유지하는 나도 허상에 지나지 않는다. 이 관찰을 통해 집착의 실체 없음을 인식하면 고통은 자연히 해소된다.